그러는 거야.
얘를 어디다가 고정 못 하겠지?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내가 들고 있어야겠다. 이 각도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오빠도 나오고 나도 나오고.
안녕하세요.
내가 고봉민 김밥 알죠? 고봉민 김밥 맛있는 거 알죠?
아니 근데 거기까지 갔다 왔어요?
응.
참 나는 차를 타고 김밥을 근데 엄마가 사래?
주변에 없잖아. 아니, 내가 사 먹고 싶어서.
그럼 너가 먹고 싶었구나 지금.
응, 며칠 전부터 김밥 먹고 싶었어.
아니 살 안 빼?
응, 오늘 안 그래. 고봉민 김밥입니다.
고봉민 김밥 고봉민 김밥 고봉민 김밥 고봉민 김밥 고봉민 김밥.
돈가스 김밥입니다. 돈가스 김밥.
음.
넣자마자? 넣자마자 음이라고 한다고?
음.
음!
음. 음.
돈가스 소스 맛은 난다, 그치?
음.
참치, 맛있는 참치. 이거 마치 대참치.
동원 참치?
또 먹고 싶어?
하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아니, 고봉민 일반 김밥 너무 맛있어. 영진이는 지금 주유를 하고 있습니다. 영진이 주유할 때 나는 김밥 먹기. 김밥, 고봉민 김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아냐면요. 거기서 파는 참치김밥 이런 거보다 그냥 고봉민 김밥이 제일 맛있습니다. 고봉민 김밥. 너무 맛있는데? 멈출 수가 없는데? 어떡한다. 하나 더 먹을까? 너무 맛있다. 언제 오니? 이렇게 오래 걸리니? 하나 더 먹어야겠네.
추석 전날이라 주유하는 차가 많은가 봐요. 모든 구역에 지금 차들이 꽉꽉 차서 주유하고 있어. 그만 먹네. 오빠 하나만 더 주고 그만 먹어야 돼. 그래야 잔소리를 안 들을 수 있습니다. 주유 잘 마치셨습니까? 힘들어요?
응?
힘들어요?
힘들지 않아요. 저는 주유를 잘 하니까요.
셀프 주유 많이 해보셨어요?
그럼요. 자, 이제 우리 가야 하는데 지금 가면 미리 도착을 해요.
오빠 김밥 오빠 하나만 더 먹고 그냥 넣을까? 그치?
그래.
배 찼지?
배가 차면 어떡해요.
아니 배고픔이 없어졌지. 배고픔만 없어지면 되잖아, 그치? 아! 내 영상 찍어 어떻게. 오빠 괜찮아요? <laughs> 오빠 괜찮아요? 찍으세요.
외국 같다, 외국 같아. 너무 좋다. 어떡해. 오빠 너무 좋아. 어떡해? 진짜로.
고기
온다, 온다.
고기 온다.
소희 언니랑 희희 오빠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긴 머리 휘날리며.
온다 온다. 왔다 왔다. <laughs> 저희 잡채랑 사라다 좀 더 주시겠어요?
잘하다. 언니. 오빠 여기 탱크 있어.
알로 알로. 간장게장이 한입 했어.
간장게장 완전 맛있는데요?
아, 맛있겠다.
완전. 시골이에요. 진짜 시골이네.
또 섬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오빠 이벤트야? <laughs> 이건 뭐야?
앉아.
지금 레알 이벤트야?
아이고 힘들어.
<laughs>
<laughs> 내 숨어 있다고. 빨리.
나오세요 빨리! 뭐야?
앉아봐, 그냥.
아 싫어!
왜? 뭐 싫어?
뭐야?
응?
나오라 그래.
아니, 빨리 열어봐.
어?
이거 열어봐.
나 이거 앉아도 돼?
응. 아이고 덥다.
뭐야 이거?
이거 너가 이렇게 해달라며.
너의 뜨거운 몸이 내게 들어와 그
내가 언제 나 이거 나 아니야.
아니 원래 아니야.
뜨거운 열기가 내 머리카락까지
일단 앉아 빨리. 아이고.
아 진짜 소연이 엄청 고생했네.
전해지면 난 눈을
근데 이거
응? 자, 봐봐.
뜨지. 너의 더운 입술이 내 몸에 닿으면 날 둘러싼 상념의 옷들을 모두 벗어던지지.
조까 어디하고. <laughs>
나의 마음이 활짝 열리고 있어. 나의 몸에
벌써
알았어.
날개가 자라고 있어. 슬픈 내 모습, 지친 내 모습, 이젠 모두 안녕.
하지 마.
나의 몸은 하늘을 날고 있어. 내 마음은 내게로 향하고 있어.
원래 이게 아니었어.
금방
저기 이게 아니었어.
움츠렸던 어깨 서러웠던 날들
빨리 반지 뿌려봐.
안 맞으면 어떡해?
응?
안 맞으면 어떡해?
모두 다
맞을 거야.
아, 그럼 큰 거야.
떨쳐버리고 난 다시 너의 뜨거운
반지 안
늘려줄게.
몸을 마신다.
열어봐.
뭐야?
응? 아,
<laughs> 뭐야? 아, 이게
왼손 줘 빨리. 결혼을 해주자. 응?
<laughs>
알았어, 들어가. 아, 좀 더워 죽겠거든? 아, 결혼해줘. 맞아?
응.
아니.
나 엉덩이 뭔가 너무
내가 그래서 내가 얼마나 얘기했어. 살 빼고 사진 찍어야 되고.
아니, 그러면 원지로 해주셔야지.
너 온지를 계속 했잖아.
어떡하냐.
응?
나의 마음이 활짝 열리고 있어.
끝났어. <laughs> 망했어.
나의 몸에 날개가 자라고 있어.
아, 근데 진짜 너무 대박이다.
뭐가 대박이야.
슬픈 내 모습, 지친 내 모습, 이젠 모두 안녕.
아니, 너무 고맙네. 아니, 진짜 어쩐 일이에요, 이게.
나의 몸은 하늘을 날고 있어.
감사합니다.
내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마음은 내게로 향하고
어떻게 이렇게 돈이, 이렇게, 응?
우와, 너무 예쁘다.
있어. 움츠렸던
자, 일단 아영씨 저기 보이시죠?
<laughs> 진짜, 진짜 몰랐어. 대박이다.
아니, 나 또 대박이었어. 우리 엄마 오는데 보이스피싱 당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나 진짜, 진짜 너무 쫄아가지고.
<laughs> 나는 지금 프로포즈 하러 가야 되는데.
아, 그래요. 나 여기 오면서, 아, 나 이거 찍는지도 모르고, 저 오면서 진짜로 저 신발 만들어달라고.
열받아가지고.
내가 말했잖아. 사가고 싶고 지금 여기 안 보여?
<laughs> 그리고 저 바지 여기까지 올리고. <laughs> 지금 바지 여기까지 올리고.
내가 아침에 이거 담비한테 가지고 오느라 얼마나 힘든지 알아?
담비한테?
어.
그럼 담비가 만들어준 거야.
올려? 어? 진짜로?
꼭 저 화관도 만들어달라
담비가 알고 있었어?
그럼 담비가
그랬어.
화관 빨리 써.
알고 있지.
내가 오늘 아침에 담비한테 카드 결제해야 되는데 카드가 너한테 있어가지고.
이제 화관도 쓸 거야.
진짜로?
어.
담비가 다 해줘. 꽃 해줘.
난 담비 인테리어 하는 거 저저번 주부터 알고 있었어.
아, 담비 알고 있어?
아, 담비도 알고 채연이도 알아.
입이 얼마나 간지러워.
채연이도 알아.
반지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너 화관부터 해봐.
아니, 화가는 못하지.
아, 너 화관하고 나랑 여기서 사진 찍어야 돼.
응?
너 이것도 들고 나랑 사진 찍어야 돼.
미치겠네. <laughs> 아니, 옷을 그러면 다르게 말을 해줬어요.
왜?
근데 내가 입힌 게
<laughs>
근데 전 이런 무드, 여행의 이쁜 느낌.
그래.
하나영, 너 내가 2달 전부터 살 빼야 된다고 그날 우리 이쁘게 입어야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어, 그러니까.
진짜 현실과 이상은 좀 다르네.
조용히 안 해?
와, 정말 대박이다.
근데 그래서 좋았어?
네.
진짜?
네.
왜냐면 아영이 오그라드는 거 싫어한다 그래가지고.
아, 오라 들었어 이미.
그래서 반지 담배가 혼났어.
그치? 봤어.
<laughs> 지금 무릎 꿇지 말라고 제발 일어나 있으라고.
우리 되게 잘 보였지? 아, 우리 케이크 주문한 거야.
내 짜고 영상 진짜 웃겼다.
메리미 아영.
웬일이야 진짜로.
딩가 케이크 대관이긴 대관인데 그 사이에서 빼왔지.
그러니까요.
I'll remember you long
진짜 언니 대박이다. 그러면은 고란 입은 남자.
진짜 고라니를 만났어.
after
야생 고라니.
아, 그럼 태희 오빠 연기한 거예요?
너무 깜짝 우리 연기 잘했다고.
축하해.
대박이다.
행복하게 살아. 이제 일사천리로 진행해서 쭉쭉쭉 가.
이거 내가 쓴다 그러면? 이거 담비가 그래도 아침에 씻은다고 이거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래, 오빠가 쏘라.
진짜 이런 것도 안 해? 우리 다시 리마인드 할까 태희야?
Rewind 해요, rewind.
아니면은 상체만 이렇게 찍어줄게. 이렇게 되고. 그럼 되잖아.
맞아.
줘봐, 그럼 내가 해줄게.
이거 뭐 이게 늘리는 게 있대.
내가 왼쪽으로 아, 반지가 이렇게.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와, 살짝 한 장도 못 건졌을 것 같은데요? 내가 해줄게. 저 멀리 가봐 또. 아니야, 충분히 갔어. 충분히 갔어. 머리가 좀 총체적으로 웃기지 않아?
저희가 찍고 있어서 그래.
아니, 그거 하지 마. 아니야.
주세요. 아, 내가 쓸게.
이쁘네.
이쁘네. 오, 아니 지금 자 그대로 오빠 보고 있어.
내가
너가 해, 너가 해.
아니, 오빠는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이거 진짜 못할 노릇이다 정말.
나중에
결혼할 때 되면은
이 와중에 피리
지금 안 보여주시는 게 감사한 거야. 정말 이제 저기 빨간빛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때 너 우리 만났을 때 아영이는 은색이 잘 어울리는구나. 내가 그때부터 이미.
아, 맞아요. 아, 진짜?
아영이가 친히 네, 전 은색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오케이, 은색.
대박이다. 오빠 거는? 오빠 건 없어?
이거는 이제 프로포즈.
진짜요?
반지 결혼할 때는 또 다시 또 두 분이 맞추시면 돼요.
있는 거예요? 웬일이다 진짜.
끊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Such a winter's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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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ifornia.